안녕하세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입니다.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 가성비 하면 떠오르는 아주 대표적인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는데요. 그치만 오늘 준비한 차량 귀하디 귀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앞전에도 이 차량을 준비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너무나 아쉬웠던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치만 제가 그동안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이 차량 가격대가 너무나 비쌌어요. 그치만 오늘 준비한 차량 역대 최저가로 상태도 너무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제 옆에 보이는 MKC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MKC 딱 들어보시면 너무 흔하지 않나요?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건데 오늘 준비한 차량 19년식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천사의 날개를 버리고 이제는 방패 모양의 그릴로 변경이 됐는데 왜 귀하냐? 요 윗등급의 코세어가 있어요. 그치만 코세어 같은 경우는 2천만 원이 훌쩍 넘는데 이 MKC랑 19년식 모델은 동일해요. 그냥 디자인은 다 똑같은데 이름만 MKC냐 코세어냐 요걸로 차이가 되는데 돈 1,000만 원 가까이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너무 아쉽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차량을 많이들 구해달라고 얘기는 했었는데 구할 수가 없었어요. 지금 현재 나와 있는 시세가 보통 1000 후반대, 뭐 비싸면 2천만 원까지도 가요. 그렇지만 제가 앞전에 구했던 차량이 너무나 저렴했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계속 구하고 싶었는데 구하지 못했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드디어 준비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스펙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링컨의 MKC 2.0 L 에코부스트 리저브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2000cc 휘발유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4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연식은 2019년 12월 등록이 됐고 19년형 페이스리프트를 걸친 모델이고요. 현재 주행거리 10만 8천 킬로 주행했고요. 성능 기록부 띄워드릴 건데요. 판금 한 군데 외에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누유도 전혀 없고요. 가격 1,550입니다. 다 뒤져보셔도 돼요. 이게 1,550이 가장 저렴하면서 상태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도 놓치시면 땅을 치고 후회하실 만큼 아주 상태 좋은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상태 만나보실게요. 자, 전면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전 모델 천사의 날개를 버리고 이렇게 사각 모양의 방패 모양으로 변경이 되었고요. 그리고 라이트 같은 경우도 백화 현상 없고요. LED 라이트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부에는 전방감지 센서와 레이더 센서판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반자율 시스템, adaptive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고요. 전면부 상태도 너무나 훌륭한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측면부 넘어와서 앞 타이어 잔여량 같은 경우는 타이어 잔여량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보면 한 7, 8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같은 경우는 테두리 쪽으로만 생활감 어느 정도 조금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어서 측면부 넘어갈 건데요. 측면부 외관 상태도 너무나 훌륭해요. 뭐 흠잡을 것 없고요. 뭐 문콕도 크게 보여지는 거 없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엔 측후방 감지 센서, 손잡이 쪽으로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 그리고 위쪽으로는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링컨 차들 같은 경우 포드랑 똑같습니다. 이 도어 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를 치고 들어갈 수 있는 시크릿 도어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뒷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랑 비슷하게 한 7, 80% 정도 남아있네요. 그리고 뒤쪽 휠 컨디션 생활감 아주 조금 느껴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후면부 넘어갈 건데요. 후면부 넘어오면서 디자인이 너무나 이뻐요. 이 요즘 신형들 같은 경우는 이 일자형 테일 램프를 엄청 고집을 하는데, 이 링컨 차들 같은 경우는 옛날 구형 모델부터 지금까지도 이렇게 일자형 테일 램프를 고집했던 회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일자형 테일 램프는 링컨이 제일 먼저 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 트렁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 보시면은 트렁크 공간도 생각보다 많이 여유로운 공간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되고요. 트렁크 상태도 너무나 훌륭해요. 그리고 위쪽에 luggage 스크린 있고요. 2열 폴딩도 가능하고요. 트렁크 하단부 쪽으로는 이렇게 스페어 타이어 그리고 간단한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닫으실 때는 이렇게 버튼 누르시면 트렁크 닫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퀵모션도 있기 때문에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발로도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다 보시면 됩니다. 자, 외관 컨디션하고 디자인 보셨는데요. 어디 하나 빠질 곳 없었죠. 근데 실내도 너무나 훌륭해요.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는데요. 이 링컨 MKC 차량 같은 경우는 실내 내장재가 천연 가죽과 가장 좋은 소재로만 이렇게 만들어낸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한 요 정도 급, 뭐 비슷한 급으로는 투싼 스포티지 이렇게 타보시면 요 차량 딱 타는 순간 야, 이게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는 역시 다르긴 다르다 라는 걸 많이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상태 보실 건데요. 시트부터 보시면 시트 같은 경우는 사용감은 이렇게 느끼실 건데요. 이 시트도 천연 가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일반 인조 가죽하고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주름 같은 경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보시면 되고요. 아래쪽 보시면 운전석 보조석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 탑승했고요. 차키는 두 벌 다 보유하고 있고요. 원격 시동도 가능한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시동 같은 경우는 버튼식 시동 위치하고 있고요. 시동 역시 매끄럽게 잘 걸립니다. 휘발유 엔진이 탑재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정숙해요. 왜냐, 이 링컨 회사 같은 경우는 이 실내 방음에 대해서 엄청 많이 신경을 쓰는 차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휘발유인데도 좀 시끄러워 하시는 분들, 조금 과장 하나 보태서 하이브리드급의 정숙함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계기판 바로 만나보실게요. 자, 계기판 보이시는 것처럼 경고등은 점등되는 건 전혀 없고요. 현재 주행거리 10만 8,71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핸들 넘어와서 핸들 컨디션 아주 깔끔하고요. 중앙부에는 트립 컨트롤, 핸즈프리 기능이 있고요. 이쪽엔 크루즈 컨트롤, 차간거리는 요걸로 변경을 하실 수 있고요. 핸들 좌측에는 이렇게 차선 이탈 방지 기능과 중앙부 보시면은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안쪽에서는 이쪽에 핸들 열선 있고요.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ambient처럼 이렇게 색상도 변경 가능하시고요.
기어분 같은 경우는 버튼식으로 이용 가능하십니다. 후방 카메라 보실 건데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잘 나오고요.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서 가이드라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쪽에는 이쪽에 오토 홀드 기능 탑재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보조석 열선 통풍 시트 있고요. 그 아래쪽엔 수납 공간 컵홀더 2개, armrest 안쪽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 위치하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보시면 ECM 룸미러, 앞뒤 2채널 블랙박스, 그 위쪽엔 선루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천장 내장재도 블랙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좀 더 실내에서는 좀 프라이빗한 공간을 좀 더 느끼실 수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차량 하나 말씀을 안 드린 게 있는데요. 잠깐 중앙부 보시면은 아틀란 내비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1열 같이 만나보셨는데요. 1열 옵션도 너무나 훌륭했고요. 디자인도 너무나 훌륭한 뿐더러 컨디션이 너무나 좋습니다. 지금 보이신 것처럼 가성비 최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열은 어떨지 바로 들어가 보실게요. 자, 2열 넘어왔습니다. 2열 공간성 너무나 여유로운 공간 갖고 있고요. 특히나 2열 제가 앉았을 때 굉장히 편안한 착좌감을 갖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열에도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앞으로 가서 엔진음 듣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진은 바로 들어보실게요. 자, 엔진음까지 들어보셨는데요. 엔진 상태 너무나 훌륭하고요. 정숙함까지 너무나 훌륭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정말 귀하디 귀한 19년식 페이스리프트를 걸친 MKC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 보시면은 바로 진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중고차 클래스의 이주철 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